안녕. 사실 감기가 걸려서 계속 영상 찍는 걸 미루고 있었는데 도저히 도저히 안 될 것 같아서 최근에 민음사에서 패밀리데이가 있어가지고 책을 좀 샀는데 뜯어보면서 사실 시험 기간이거든요? 근데 시험이 12월 다음 주 금요일이에요. 지금 화요일인데. 큰일 났어, 큰일 났어. 공부도 안 했는데. 서론 여기까지 하고 이번에 패밀리데이 때 사는 거 한번 뜯어볼게요. 민음사 패밀리데이에 대한 설명을 아주 잠깐 하자면 한 해에 두 번 하는 창고 대방출 세일인데, 전 민음사 북클럽을 가입을 했기 때문에 민음사 북클럽 활동을 하면서 그냥 올해는 많이 못했는데 작년에 하면서 모아놓은 포인트가 좀 많아가지고 그 포인트들 써서 굉장히 많은 할인을 받아서 오메 오메 책을 살 수 있는 그런 행사입니다. 제가 산 책들 리스트 나와 있고 5권밖에 안 샀어 나. 절제를 할 줄 안다니까 이게. 하나하나 꺼내보자면 제가 산 책은 먼저 이거 요시모토 바나나의 여행 아닌 여행기. 이거는 요시모토 바나나라는 일본의 아주 유명 작가, 소설 작가가 있는데 그 소설 작가가 여행 관련된 책을 꽤 썼던 걸로 기억을 해요. 이제 요시모토 바나나 이번에 새 책이 나왔길래 한번 사봤고요. 그리고 요시모토 바나나 책을 한 권 더 샀어 내가. 이거 바다의 뚜껑이란 책인데 사실 이거는 학교 도서관에서 미리 빌려서 읽어봤어요. 근데 너무 진짜 너무너무 너무 마음에 드는 거야. 그래서 저는 이 영상에서 통틀어서 추천하는 책은 이거 바다의 뚜껑 요시모토 바나나예요. 사실 지금보다는 여름에 읽으면 진짜 너무 너무 좋을 것 같은 책이에요, 이거는. 제가 책을 읽는 방식은 저는 소설책을 읽을 때 그 어떠한 스포를 읽지 않고 읽기 때문에 주인공이 누군지도 모른 채 읽어요, 다수는. 그래서 저는 줄거리에 대한 얘기는 하지 않겠지만 책이 더 좋았던 이유는 저랑 파동이 맞았던 것 같아요. 또 먼저 두께가 굉장히 얇거든요. 접하기에도 굉장히 부담 없는 두께인데다가 문장들 하나하나가 제가 좋아하는 문장들이 너무 곳곳에 생각해볼 수 있을 만한 문장들이 정말 얇은 책에 가득가득 담겨 있어요. 표현도 정말 아름답게 쓰고 약간 이런 표현들. 나는 오로지 그런 생각에 이 여름은 하지메에게 고스란히 주자 하고 다짐했다. 라든지 자그마한 사랑이 새겨진 장소는 언젠가는 꽃이 피는 길이 되기 때문이다. 그리고 이 주인공들을 묘사하는 거라든지 이들의 대화라든지 모든 문장들이 너무 제 취향인 문장들이어서 책을 꼽으라 하면 전 이거 꼽을 것 같아요. 전 이거 또 읽을 거예요. 또 읽으려고 샀어. 요시모토 바나나라는 혹은 유명 작가의 책, 나도 책 좀 읽어보고 싶은데 책을 처음 읽기에 부담스럽지 않은 두께인 책을 찾고 있다. 그리고 어지러운 사랑 얘기라든지 어지러운 삶에 대한 얘기가 아니라 잔잔하게 흘러가는 이야기를 찾고 있다. 좀 예쁜 문장들, 표현도 굉장히 잔잔하게 하거든요. 그래서 그러한 책을 찾고 있다 한다면 저는 이 바다의 뚜껑 정말 추천드려요. 바다의 뚜껑 가장 처음에 시작할 때 시 같은 게 하나 나와요. 그래서 여름의 마지막 해수욕 누가 제일 늦게 바다에서 나왔나. 그 사람이 바다의 뚜껑을 닫지 않고 들어가 그때부터 바다의 뚜껑 열린 채 그대로 있네 라는 제목의 기원인 것 같더라고요.
제 다른 책 추천 영상들 보고 좀 나랑 취향이 비슷하네 하셨던 분들은 저는 이거 굉장히 거를 타선 없이 잘 맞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젊은 adhd의 슬픔, 정지음 작가가 쓴 에세이인데 이거를 드디어 읽어보네요. 드디어. 나온 지 한참 됐는데 이게 글이 정말 웃기다고 하더라고요. ADHD라는 그런 좀 무거울 수 있는 걸 다룸에도 불구하고 글을 굉장히 유쾌하게 써서 인기가 굉장히 많은 책이었는데 지금도 인기가 많고 하지만 제가 여태 읽질 않았다죠. 읽어보려고요 이제. 만약 이거 마음에 들면 정지음 작가님이 언러키 스타트업이라고 또 쓴 책이 있는데 그것도 한번 같이 읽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네 번째 책이 세계문학전집 423번. 옙. 블랙박스. 이거를 내가 분명 장바구니에 담아놨던 건데 왜 담았는지 까먹었다. 응. 왜 담아뒀을까요? 세문전 월드컵에 나왔나? 어쨌든 세계문학전집 사봤고 민음사 책을 샀는데 세문전을 안 사긴 또 아쉽잖아요. 그래서 이거 한번 사봤습니다. 조만간 대대적인 책꽂이 정리를 한번 해야 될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세미콜론에서 나온 이달의 마음. 짜잔. 너무 귀엽지 않아요? 표지나? 여기 뒤에 말들도 너무 귀여워요. 나의 안녕을 빌어주어 고마워. 그래서 1월부터 12월까지 고이 접어두었던 순간을 하나씩 펴보는 시간이라고 단춤 작가님께서 쓰신 그거네요. 세미콜론이 민음사의 계열사 브랜드인데 에세이 관련해서 굉장히 많이 책을 내고 있어요. 다른 책 추천 영상에서도 보여드렸던 것 같은데 기억이 가물가물한데 띵 시리즈라고 음식에 관한 에세이 시리즈들이 있거든요. 이렇게 제가 지금 갖고 있는 건 이렇게 있는데 조식, 이거 삼각김밥, 싫어하는 음식 아이스크림, 떡볶이일 거예요. 사실 지금 안경을 안 써서 안 보이거든요, 글자가. 이거가 어떻게 보면 세미콜론에서 가장 유명한 에세이 시리즈죠. 이렇게 에세이 전문적으로 내는 브랜드인데 여기에서 새로 나왔더라고요. 제가 연남동에 있는 무슨 서점 굉장히 자주 가는데 무슨 서점 인스타에도 이제 사장님이 그려놓은 걸 봤거든요. 그래서 어머 너무 귀엽다 하고 있었는데 마침 패밀리데이 세일에 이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사봤습니다. 이거 근데 다 사서 얼마 안 나왔던 걸로 기억해. 5만 원도 안 나왔어. 5권을 샀는데 이렇게 5권 사봤고 그냥 영상 킨 김에 그냥 다 찍어버리자 그냥. 어? 이렇게 민음사 패밀리데이 깡 해보았고 다음으로 제가 이제 수능 끝난 분들에게 추천해드리고 싶은 책이 있었거든요. 근데 내가 책을 <laughs> 여기 즈음에 있어야 된다 얘가.
어디다 놨을까요? 큰일 났네. 안 보이네. 어디다 놓지? 플러스 알파로 그냥 추천해주고 싶은 책인데 게으르게 읽는 제로베이스 철학이라는 책이거든요. 제가 지금 2학기 들어서 철학 교양을 2개 듣고 있는데 제가 공대생이잖아요. 이과잖아요. 철학을 배웠을 리 없잖아요. 근데 하나가 마르크스 관한 거예요. 마르크스 막 자본 막 이런 거 해가지고 하는데 또 하나는 되게 오버롤하게 다뤄가지고 집어서 설명 못하겠는데 진짜 철학 솔직히 뭔 소린지 하나도 모르겠는 거예요. 그래서 아, 나 큰일 났다. 이렇게 가다가 이제 나영선 이거 학점 큰일 난다. 언제 밀물 있잖아요. 제가 일일 지기했던 그 서점 밀물 갔었는데 그 밀물에 이게 들어가 있는 거예요. 여기 보면 그린비라고 하는 출판사거든요. 그 그린비 장애학 컬렉션이라고 그린비에서 다른 출판사와 다르게 장애 관련된 책을 굉장히 많이 출판을 해요. 그때 장애의 지리학이라는 책을 빌렸다가 학교에 있길래 빌렸거든요. 빌렸다가 아, 너무 어렵다고 바로 집어넣었어요. 근데 저는 이제 모빌리티 배우고 있으니까 그러한 좀 관심이 있어가지고 봐봤는데 아이고 이게 마음처럼 쉽지가 않더라고요. 그린비에서 대중서 잘 안 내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게 마침 나와 있더라고요. 근데 제가 산 이 요 에디션은 동네서점 에디션이고 이렇게 스티커가 있거든요. 제가 살 때 이거 세트로 샀었는데 세트로 받았나 샀나? 했는데 이렇게 해서 여기 보면 이름들이 막 있어요. 그래서 데카르트, 파스칼까지는 알겠다고 이렇게 주르르륵 해서 철학자들이 이렇게 있거든요. 여기가 10페이지 정도로 이제 철학자들이 구성이 되어 있거든요. 딱 그렇게 해서 짜여진 책이어서 이제 대학교 들어가기 전에 철학자들을 알고 간다는 게 생각보다 큰 도움이 되거든요. 특히 저 같은 이공계 학생들은 철학 교양을 무조건 들어야 될 때가 한 번쯤은 올 거야. 그때 이제 아무런 진짜 무방비한 상태로 가가지고 어? 데카르트? <laughs> 나 들어는 봤는데 좌표계 아니에요 그 아저씨? 이렇게 하지 말고 데카르트 뭐 근데 나도 이거 읽고 까먹었네. 데카르트 뭐 알지 뭐 나 조금은 알아? 이렇게 해서 되게 베이스 정도 될 그런 지식을 갖고 들어갈 수 있게 서양 철학자들만 이렇게 따로 정리를 해놓은 거거든요. 저는 이거 굉장히 추천합니다. 지적 허영심 가득한 저에게는 굉장히 유용한 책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 <clears throat> 이 철학책이랑 함께 이야기하고 싶은 책이 이렇게 두 개 있거든요. 이거는 또 그린비였던 것 같은데? 그렇지. 그린비에서 나온 거대한 낯섦이란 책이고 푸코에 대한, 둘 다 푸코에 대한 책인데 이거는 문학 관련해서 푸코 자신의 문학과 문학관으로 이제 직접적으로 얘기를 한 유일한 강의라고 하더라고요. 이제 이거 읽고 나는 좀 책, 문학, 소설 이런 것들에 관심이 많다. 그래서 그거를 좀 더 철학적으로 다가가 보고 싶다 하시는 분은 이렇게 책, 이것도 생각 그렇게 안 두껍거든요. 강의 치고는. 그래서 이거 거대한 낯섦, 이거 푸코의 거대한 낯섦 이 책 추천하고, 제 전공은 모빌리티잖아요. 사실 좀 몇 년 전에나 모빌리티 전공이 많이 없었지.
이제 3년 됐죠? 한 3년 전부터 갑자기 이제 모빌리티, 미래 모빌리티, 미래 자동차, 전기 자동차, AI 모빌리티, 어떤 스마트 모빌리티 막 이러한 류의 전공들이 굉장히 많이 생겨났단 말이에요, 대학들에서. 그래서 내가 이와 비슷한 전공을 갖게 된다, 혹은 그런 것도 있잖아요. 교통공학, 도시공학, 기타 등등 이러한 모빌리티와 관련하여 약간 철학적인 사유를 한번 해보고 싶다, 아니면 난 새롭게 시각을 잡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은 모빌리티와 푸코 이 책 제가 추천합니다. 이거 학교에 있었는데 되게 이렇게 다양한 이렇게 외국 사람들이 푸코의 사유를 통해서 모빌리티의 어떠한 그런 논의들을 이야기하는 책이거든요. 사실 저는 이런 우리 공대생들이 수학 잘하고 과학 잘하고 중요하지, 중요한데, 근데 이러한 사유 없이 만약에 기술이 발전을 하게 된다면, 물론 푸코적 사유가 아니라 그저 사유 없이, 푸코적 사유뿐만 아니라 그저 어떠한 철학적 사유 없이 모빌리티 기술을 계속해서 발전시켜 나가게 된다면, 그거는 과연 이제 목적을 잘 가진 채 발전을 할 수 있는가, 목표를 잃은 채 발전을 하지 않을까라는 걱정을 좀 하는 사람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러한 철학적 사유 해보는 거, 그리고 공대생들 관심 가져보는 거 저 굉장히 추천합니다. 그래서 모빌리티와 푸코까지 저는 다 읽을 거예요. 또 하나 추천해주고 싶은 게 한소범 기자가 쓴 청춘유감이라는 책이거든요. 아니면 책 좀 좋아한다는 사람들은 한 번쯤은 들어봤을 이름인데, 이제 이분께서 낸 산문집이에요. 이분의 청춘, 사실 지금도 젊으세요, 이분. 젊어요. 근데 이분 이제 뭐 대학교 하고 취준하고 하면서 있었던 일들이 이렇게 에세이로 나오는 걸로 알곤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공감을 할 수 있을 만한 이야기들이기도 하고, 한 번쯤 이런 책을 읽고 내 미래에 대해서도 한번 생각해보고 아마 같이 공감할 수 있는 부분이 굉장히 많을 것 같아서 제가 들고 와봤거든요. 그래서 이 책, 한소범 기자가 쓴 청춘유감, 울면서 걷기, 넘어지며 자라기, 요거 추천합니다. 그리고 나 진짜 추천하고 싶은 책이 있는데 걔가 안 보여. 영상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저는 이만 시험 공부하고, 시험 공부뿐만 아니요. 해야 될 게 너무 많아. 나 큰일 났어, 큰일 났어. 너무 놀았어. 안녕.